안녕하세요. 별성형외과 성형외과 원장 홍용택입니다. 오늘은 자가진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충분히 가능합니다. 진피 아래층에 있는 피하 지방을 같이 포함을 시킬 수도 있고, 필요하면 진피를 두 겹으로 덧대서 만들 수도 있기 때문에 콧대 높이를 높이는 데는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. 진피는 이제 레퍼런스마다 좀 차이가 있는데요. 처음에 우리가 채취를 하게 되면 채취한 즉시 한 사분의 일 정도는 수축이 일어납니다. 그러니까 이십오 퍼센트 처음에 수축이 일어나고 이식해 놓은 부분에 이십 퍼센트 정도가 일 년 지나면 볼륨이 줄어든다 보시면 되겠습니다. 다이어트와 진피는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고요. 우리가 콧대를 세울 때 아까 지방층을 포함을 한다고 했는데, 지방이 포함이 되어 있으면 우리가 다이어트 하게 되면 지방 세포의 볼륨이 줄기 때문에 그 경우는 어느 정도의 감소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. 이것은 사실 그 채취하는 양에 따라서 차이가 나게 되는데요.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콧대를 진피로 사용한다 그러면 보통은 이제 엉덩이 골 사이에서 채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 경우에 콧대 길이 만약에 사 센티미터가 필요하다 그러면 처음에 오 센티미터 이상을 채취를 해야 수축이 일어나고 나서 남은 길이가 그 정도가 되기 때문에 오 센티미터를 채취한다 그러면 쐐기 모양으로 채취를 해야 봉합이 되기 때문에 전체적인 길이는 육에서 칠 센티미터 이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귀 뒤 같은 경우는 보통 저희가 연골을 채취하면서 절개 부위 따라서 같이 하기 때문에 연골을 채취하는 것과 거의 비슷한 정도, 한 사, 오 센티미터 정도 생긴다고 보시면 되겠고, 허벅지에서 떼는 경우는 그야말로 이제 우리가 필요한 양이 얼마냐에 따라서 좀 차이가 날 것 같습니다. 흉터가 생기기는 생기는데요. 우리가 보통 제일 많이 채취하는 부위가 엉덩이 골 사이에 그쪽에서 채취를 하게 되기 때문에 흉터가 눈에 띄거나 하지는 않고요. 안쪽에 가려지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귀 뒤에서 채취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가 연골을 뗄 때와 동일한 길이의 절개를 통해서 채취를 하게 되는데, 이 경우도 귀 뒤에 숨어 있어서 눈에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. 예, 가능합니다. 진피하고 필러 성형을 하는 게 크게 연관은 있진 않은데 부분 부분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주사하는 것은 뭐 충분히 가능합니다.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